쉬면뭐하니? 아, 왜 전화 안 받아?
음. 야, 근데 진짜 쉬는 날 오네. 그래서 쉬면 뭐하냐?
운동 간다고 열두 시에 우리 여기 밑에서 만나기로 했잖아요.
어제 술을 먹어서 일단 좀 잤어.
아, 열받아.
씻어야 돼. 씻고 올게.
나 그 여자친구처럼 여기 기다리고 있으면 돼, 의자에?
음. 내가 이제 사 인 요금제 제일 비싼 거. 엄마, 나, 동생 한 명 비어.
어어어어.
씻고 올게요.
에?
살짝 찍어 이렇게.
뭐야?
샤워, 샤워해야지.
벗었, 벗었어?
샤워해야지. 쉬면 뭐하노? 자, 잠깐만요. 저는 스킨 로션을 냉장고에 넣어놔요. 다 썼네. 저게 제일 순하다 그래서. 아,
지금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져? 쑥스러워서 그런 거야, 나한테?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이거 홍안이라고. 홍안. 얼굴이 원래 붉, 붉음. 어제 술도 먹음.
어? 발가락 왜 말리는 거야?
무좀 생겨.
아, 진짜?
어.
남자들은 발가락을 말려?
어, 발가락. 원래는 살짝 벗고 이렇게 다 날리는데 약간 이런 거지.
귀여워.
이런 거지.
아.
데오드란트. 이게 이제 여름에 엄청 중요해. 땀이 안 차니까. 자외선이 노화의 첫 번째 주범이니까 좀 듬뿍.
쉬면뭐하니 이렇게 노출 있는 사람 처음 봤어요.
원래 다 벗고 있지 남자는.
왜 그 있는 그대로 나 없다고 생각하고.
아 근데 이제 다 쉬면 뭐하니?
우리 하나의 연인 같네 지금.
어.
그래서 데이트하는.
그대로 공항철도 차고 김포공항 가서 제주도 가는 표 끊고 애월에서 내장탕 하나 먹고 연남동 송간의 감자탕 골목.
어. 그 현실은 어디라고요? 우리 오늘 데이트하는 거야?
네, 사귀기 전 썸! 썸! 더워서 집에서 커피를 먹으려고 하는데.
우리 근데 이렇게 장 보니까 신혼살림 마련하는 것 같다.
그렇지 그렇지. 저도 많이 싸운다.
어? 우리 싸우지 말자.
음. 다이소에서 싸우면 그건 헤어져야 돼. 큰 가구 사고 이러면 뭐 비싸니까 이게 낫던데 이, 이걸로 싸우면 보통은 따로 있네 이게. 어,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느낌이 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괜찮아. 우린 잘 맞다. 안 싸우네.
딱 싸우지. 그렇지. 쉬면 뭐 하는데? 원래 데이트 꽃이 밥 먹는 거잖아 사실. 일단 여기 연남동이 또 맛집들이 많잖아. 내가 근데 연남 주민이니까 이제 줄을 안 서고도 맛있는 데를 알거든. 따라오면 돼.
약간 그거네? 남자친구가 데이트하려고 검색해오잖아, 맞지?
아 그렇지 그렇지.
여, 여기야? 파스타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요?
에이, 면은 빨리 뱉어지고 요즘 같은 여름에는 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든든하게 콩밥을 먹어야 돼.
원래 썸녀 생기면 여기 와.
아 당연하지.
와.
국수사리. 여기 고기가 진짜 많아.
음, 맛있네.
근데 운동 갔다가
운동을 간다고요? 누가 데이트하다가 갑자기 운동 가.
가자, 데이트하러. 쉬면뭐하니?
데이트 가자더니 왜 또 집에 왔어?
영상 뭐 틱톡에 올려야 돼서. 돈을 벌어야 데이트를 하지. 롤 하나?
아니. 우리 안 나가요?
한 판만 하고. 덥잖아. 타. 금방 끝나. 오, 뭐하냐?
행복해? 여보세요?
네.
행복해요?
행복롤이라고 있어. 자기 뭐해?
나, 나는 솔로 봐.
좋지, 집 데이트.
원래 근데 집 데이트 이렇게 따로 하는 거예요?
아, 그렇지, 그렇지.
도대체 언제 끝나?
게임 원래 이제 시작이야.
몇 판째 하고 있는 거야?
한 판, 한 판. 다른 게임 삼십 분, 삼십 분.
한 판에 도대체 몇 분 하는데? 한 판에 삼십 분이나 한다고?
아, 좀 쉬고 있어. 나는 솔로다. 한 시간 반이야.
우리 놀이공원 갈래?
이런 날 놀이공원 죽어.
영화 보러 갈까? 헤어질 결심?
조금 애매한데. 결심이 안 서는데.
우리 한강 가서 치킨 시켜 먹고 놀까?
자기야, 그 진짜 더워 지금. 집에서 그냥 치킨 시켜 먹을래? 쿠폰 하나 있는데 나.
커피숍 가자 그럼.
근데 메가커피 먹어서 조금 있다가. 카페인 안 좋아 몸에. 좀 쉬고 있어.
지금 몇 분을 쉬냐고.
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니 왜 죽는 건데? 쉬면뭐하니? 티에프티로 있어. 죽이네, 죽. 오십육, 어, 육십사 점. 재밌나? 저거. 자나, 효동아. 이야, 이거 뭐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에어컨 밑에서 푹신한 매트리스 위에서 뭐 잠이 잘 오제? 운동하러 가야 된다. 가자.
아니 너무 오래, 너무 오래.
애인이 뭐 하는지 이제 알아야지. 유산소 좀 하고 헬스장 가서.
음, 게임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?
아예 그냥 촬영이 아니고 밥 얻어먹고 커피 한 잔 얻어먹고 한 시간 자고 노가리 좀 까다가 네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컨텐츠인데 이거? 가자. 왜 이렇게 공사를 하냐 주말에. 아휴, 가자 가자. 오, 이거는 어떻게 처음 시도하는 거 아니야? 더 에이에스엠알.
이거는 썸 느낌이 아니라 육십 년 같이 산 노부부.
피난 피난.
남자친구 거 막 손톱 깎아주고 그러는 거 하지 않아? 나 한 번도 안 해봤어.
응, 편한데?
손 잘라도 돼?
손을 자르다니. 손톱 자른다 해놓고 손을 자른다면 역대급 반전.
나 이제 갈게.
운동해야지.
미안해. 갈게.
아니 뭔데? 무슨 컨텐츠인데 이거? 쉬면뭐하니?
운동 잘 다녀오시고.
집에?
어.
뭐 하는데 가서?
나도 쉬어야지.
잤잖아.
자니까 더 자고 싶네. 아무튼. 아니.
가나 진짜? 가? 밥 먹고? 손톱 다 튀겼네. 아이 진짜. 밥 얻어먹는 컨텐츠인가?
아니야. 데이트. 데이트 한 거지. 데, 이제 그만 말 시켜.
아니 나는 손톱 다?
분량 나왔으니까.
어, 오케이 오케이.
나 갈게. 쉬는 날 푹 쉬어야 되잖아.
쉴 땐 푹 쉬어야지.
쉬는 휴식을 방해하는 이 공사장 소음한테 한마디 해봐.
주말에는 좀 쉬자! 아, 저 소리 진짜 노이로제가.